해야지. 시간 단축이다. 이제 적응했겠지. 그냥 딱 맞춰서 시작하려고요. 철로. 아, 맞다. 가까이 하면 안 되지. 와, 여기 아까 왜 이렇게 떨어졌었지? 이걸로 다시 올릴까? <laughs> 키보드에 적응이 안 돼서 그랬던 건가? 왜 이렇게 잘 되지? 여기 아까 좀 떨어졌었는데? 몰라요. 비밀 아이템인데 저도 방송 보면서 알았습니다. 있는지도 몰랐어요. 그냥 패션 아이템? 아, 아이씨. 그럼, 어? 그럼 그렇지. 조용히 가줄 리가 있겠냐, 니가. 아이고, 또 힘준다, 이거. 이거 또 멘탈 또 갈렸어, 이거. 조금 금감. 좀 그래도 잘 만든 것 같아요, 점프 게임 치고는. 진짜 다른 거는 좀 뭐랄까 어렵게만 만들고 정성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퀄리티가 다 개구리인데 요거는 도트도 그렇고 괜찮더라고요, 게임. 하지만 다른 맵은 너무 무자비해서 하기가 싫다. 저 반지도 먹어봤는데 뭔 차이인지 모르겠던데. 반지인가 팔찌인가.
막 뭐지? 다른 아이템도 있는데 그건 어딘지 모르겠어요. 찾아보려고 그러는데 뭐 아이템 그거 영상도 없고 문서도 없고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귀찮아서 안 했어요. 뭐 모자만 찾아. 아, 너무 셌다. 살짝만 더, 좀 더 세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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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응? 걸치기가 안 되네. 아, 이걸 걸린다고요? 오, 이거 가지 않았나? 걸렸네. 이것도 다친다고? 어허, 어허, 이거 떨어진다고요? 왜 이래, 이거? 문제 있어, 이거. 앵간해서는 실수 안 하던 곳에서 자꾸 나오네. 에헤이, 이 정도는 뭐. 저긴 기본 실수 유발지. <laughs> 유발지? 아, 씨, 또 말하다가 또 논다, 이거 또. 안 깰 거야. 또 이것 봐. 또 떨어지겠구만, 이거.
여기가 진짜 기둥이 진짜 악마이 이딴 걸 왜 만들어놨어 이거. 진짜 독한 놈이야 이거. 아, 또 끝에 닿다 이거. 아씨, 또 실수하네 이거. 아까 걸쳐놓고 또 하네, 그지? 아니, 한 발자국만 옆으로 가면 되잖아. 그걸 귀찮아해가지고 <laughs> 가다가 또 걸리고. 아이고, 안 닿네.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고고고. 아, 살짝 모자라네 이게. 아, 귀찮음 때문에 얼마나 내려가는 거야 이거. 아직 위기는 더 있는데. 아니, 아니, 아니. 아이고, 까비. 잘하면 시간 딱 맞춘. <laughs> 말하자마자 셋이 딱 맞출 수도. 아이고, 아이고. 좋아요. 여긴 뭐 양 사이드만 안 빠지면 되니까.
아, 이 뭐야 이거. 애매하게 됐는데? 아이고. 끝에 걸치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. 좋아요. 아이, <laughs> 그래도 안전하니까. 참, 근데 어처구니 없게 빠지네, 이걸. 4분? 4분 안에 갈 수 있나, 이거? 위에서 또 헤맬 것 같기도 한데. 아이고, 씨. 이걸 사이드로 빠지네. 어라? 이걸 이렇게 올라간다고? 이건 또 처음 보네? 아, 씨. 머리 닿잖아, 이거. 씨, 그게 머리가 닿네. 아, 에반데? 쉬었다가 멈출 쯤에 점프. 아, 타이밍 안 맞았고. 아이고, 뭐야. 아, 나 잘못 눌렀네, 이거. 무의식적으로 화살표 눌렀나 보다. 아, 까비. 한 이 정도였나? 그러면? 아이, 좋아요.
아이, 뭐야, 올라갔어야 되는데. 아, 타이밍 봐. 안 어울렸어. 안 닿겠지? 9. 아이, 딱 들어왔어. 안착. 슈퍼 점프. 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지. 아! 아니, 여기서 제자리 점프하면 되지. 당황하지 마. <laughs> 당황하지 말고. 슈퍼 점프. Good. 아이, 시간 또 이거 놓쳐버렸고. 또 와버렸고. 이제 얼음이 중요한데. 아니지, 다 중요하지. 촥, 촥. 어? 어허, 이게 안 닿다고?
엥? <laughs> 여기서 실수하는 경우는 좀 드문 건데. 지금 자만하고 있니? 별거 아니라고 막 하는 거니? 정신 차려. 아직 안 끝났어. 조금만 더. 스킨이요? 스킨은 모르겠어요. 근데 그런 거 하면은 보통 고인물들이 스킨 얻었다고 하면서 영상 찍는데 그런 건 못 봤던 것 같아요. 아, 스킨이 아니라 그거 맵 깨면. 맵 깨면은 막 왕관 뭐 더 화려한 거 주고 그러긴 해요. 몇 회에는 모르겠어요. 어. 근데 뭐 하여튼 뭐 스킨 같은 거 주는 거는 웬만해선 다 있을 거예요. 그런 거 없으면은 그냥 웬만한 사람들 한두 번 하고 마니까. 또 이거 타임 어택 하는 사람들 또 보상도 주고 해야 되니까, 게임 해주고 하니까. 또 이제 또 고난 시작. 또 저 자리에서 또 못 넘어가고. 다시 시작인가? 흔들리는 건 상관없는데, 아, 그냥 넘어가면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좀 겁이 많아지. 아, 흔들리는 게 문제인가 그러면? 아, 다행히 안전장치 하나. 아, 둘. <laughs> 아, 셋. <laughs> 한 번씩 떨어져 주고. 뭐하는 짓이야. 왜 차례대로 떨어지는 거야?
아. 힘을 더 주세요. 좀 빨랐다고 해야 되나? 9. 아이고, 아이고, 씨. 모르고 힘을 줘버렸네. 살짝만 가도 되는데. 발끝에 샤. 샤샤샤. 샤샤샤. 아, 오씨. 뚜뚜, 뚜뚜, 뚜뚜. 아니, 이걸 넘어간다고? <laughs> 대박이다, 진짜. 다 와놓고 또 아까처럼 또 그러네. 아니, 그걸 왜 넘어갔지? 살짝만 뛰면 되는데. 에반데. 아, 근데 금방 올라가긴 하는데, 아, 또 그 탑에서 또 문제니까. 또, 아씨. 겐신이 다 올라갔는데. 이제 얼음은 이제 별거 없음.
참, 바로 앞에서 또 떨어지네. 아니, 짧게 끝내려고 하는데, 아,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. 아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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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아? 아이고, 10분 오버돼버렸어. 아, 그래요? <laughs> 그게 뭐지? 가르치는 건가? 아이고, 어우씨, 넘어간 줄 알았잖아. 아, 그래요? <laughs> 할 일 많았네. 끝. 그렇구나. 하긴 괜찮은 오토체스 유튜버긴 하니까. 아까 34분이었나? 지금 몇 분이지? 한 20 몇 분 되겠는데? 아, 발 너무 시렵다. 모바일 오토체스요? 그렇긴 하죠.